어떤 개는 주인을 구하지만 어떤 개는 운명을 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운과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진돗개 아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김사랑입니다. 한국에서 시카고까지 한 마리 개가 보여준 놀라운 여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려동물 이야기가 아닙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품격과 본능, 그리고 진정한 동반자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실화예요. 어떤 만남은 단 몇 초 만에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시카고 노스사이드의 한 토요일 오후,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 아래 밀레니엄 파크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소아과 의사 레이첼 김은 네 살 된 아들 이든의 손을 잡고 크라운 파운틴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든이 물놀이를 하고 싶어 해서 나온 길이었어요. 남편 톰은 회사 일로 바빴고 주말마다 홀로 육아를 담당하는 레이첼에게는 조금 버거운 하루였죠. 분수대 근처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목줄이 풀린 대형 도베르만이 아이들 사이로 뛰어들었어요. 주인은 보이지 않았고 그 개는 명백히 흥분 상태였습니다. 이든이 물에서 나오려던 순간이었어요. 도베르만이 정확히 이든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레이첼의 심장이 멈추는 듯 했어요. 거리상 이든에게 달려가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백설 같은 털을 가진 중형견이 바람처럼 나타났습니다. 한 번의 짖음도 없이 조용히 도베르만과 이든 사이에 몸을 끼워 넣었어요. 그 순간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하얀 개는 싸우려 하지 않았어요. 단지 서 있을 뿐이었는데 도베르만이 주춤하더니 슬금슬금 물러났습니다. 마치 그 개의 기품에 압도된 것 같았어요. 레이첼이 황급히 달려가 이든을 안아 올렸을 때 하얀 개는 이미 몇 걸음 뒤로 물러나 있었습니다. 임무 완료라는 듯 차분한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든을 주시하고 있었죠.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저개 주인이 누구냐, 어디서 나타난 거냐 하면서요. 하지만 하얀 개는 혼자였습니다. 목걸이는 있었지만 연락처는 보이지 않았어요. 레이첼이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개가 꼬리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경계하지만 친근한 신호였어요. 이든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개의 눈빛이 특별했어요. 깊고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마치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있다는 듯한 표정이었죠. 단순한 반려견의 눈빛이 아니었어요. 톰이 급하게 달려왔어요. 회사에서 레이첼의 급한 전화를 받고 온 거였죠. 상황을 들은 톰도 그 하얀 개를 신기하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곧 개는 사라졌어요. 사람들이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으려 할 때쯤 조용히 군중 속으로 섞여 들어가 버렸습니다.
레이첼은 그날 밤 내내 그 개 생각을 했어요. 도대체 어떤 개였을까, 누구 개일까 하면서요. 그리고 한 가지 확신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거라고 말이에요. 진짜 영웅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납니다. 다음 날 새벽 엘리자는 잠이 오지 않아 일찍 집을 나섰어요. 어젯밤 그 하얀 개가 자꾸 생각났거든요. 커피 한 잔을 들고 레이크 쇼어 드라이브를 따라 걸었습니다. 갑자기 익숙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호수 쪽 벤치에서 신문지를 덮고 자고 있는 남자와 그 발치에서 경계를 서고 있는 하얀 개였습니다. 바로 어젯밤의 그 개였어요. 엘리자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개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적대적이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차분했습니다. 남자가 깨어났어요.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헨리 로버츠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라크 전쟁에서 돌아온 후 일자리를 잃고 일 년째 노숙 생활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헨리가 들려준 눈의 이야기는 정말 기묘했습니다. 눈이라는 이름의 그 개를 만난 건 지난 겨울이었어요. 폐렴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깨어보니 병상 옆에 그 개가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의료진도 어리둥절해했답니다. 출입문은 모두 잠겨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왔는지 아무도 몰랐거든요. 목에 걸린 작은 패찰에는 한국어로 눈이라고 새겨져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후였습니다. 헨리가 퇴원하려 하자 눈이 자연스럽게 따라 나선 거예요. 마치 원래부터 그의 개였던 것처럼요. 헨리는 목소리를 낮췄어요. 눈이 없었다면 벌써 얼어 죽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던 지난 겨울, 눈이 자신의 몸을 기대어 체온을 나눠줬다고 했어요. 위험한 사람들이 다가오면 미리 알려주기도 했고요. 가장 인상적인 건 음식에 대한 태도였어요. 눈은 헨리가 먹을 걸 구해올 때까지 절대 다른 음식에 손대지 않았답니다. 누가 던져주는 빵 조각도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엘리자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수호자였습니다. 그때 조깅하던 사람이 근처를 지나가자 눈이 즉시 일어나 헨리 앞을 가렸어요. 위협적이지 않지만 확실한 보호 자세였습니다. 엘리자는 결심했어요. 헨리에게 제안했습니다. 자신이 수의사라고 밝히며 눈을 입양하고 싶다고 했어요. 대신 헨리에게는 재활 프로그램과 임시 숙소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헨리는 망설였어요. 눈은 자신의 유일한 동반자였거든요. 하지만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에겐 더 나은 삶이 필요해. 눈은 마치 모든 걸 이해한다는 듯 헨리의 손에 머리를 비볐어요. 그리고 엘리자 쪽으로 다가와 조용히 앉았습니다. 새로운 인물을 받아들인 것 같았어요. 이렇게 눈은 엘리자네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입양이 아니었어요. 운명이 직접 준비한 만남이었거든요. 진정한 수호자는 가르침 없이도 자신의 역할을 압니다. 눈이 레이첼네 집에 온 첫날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집 구조를 파악하는 데 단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미 살아본 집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이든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눈은 이든이 계단 근처에 가면 먼저 올라가서 안전한지 확인했어요. 이든이 뛰려고 하면 옆에서 속도를 조절해줬고 넘어질 것 같으면 몸으로 받쳐줬습니다. 레이첼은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 지켜보니 확신했습니다. 이건 학습된 행동이 아니었어요. 타고난 본능이었습니다. 특히 식사 시간이 흥미로웠어요. 눈은 절대 이든보다 먼저 먹지 않았습니다. 이든이 의자에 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든이 다 먹고 자리를 뜰 때까지 옆에서 지켰어요. 마치 왕실 경호원 같았습니다. 잠자리도 마찬가지였어요. 눈은 이든 방문 앞에서 잤습니다. 처음엔 강아지 침대를 거실에 놔뒀는데 알아서 이든 방 앞으로 옮겼어요. 그 자리가 자신의 자리라는 걸 본능적으로 안 것 같았습니다. 더 신기한 건 이든의 컨디션을 미리 아는 것 같다는 점이었어요. 이든이 열이 날 것 같은 날이면 평소보다 더 가까이 붙어 있었고 컨디션이 안 좋을 때면 조용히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레이엘이 병원 응급콜을 받고 급하게 나가야 했는데 베이비시터가 오기까지 삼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평소 같으면 이든을 데리고 나갔겠지만 그날은 눈이 있었습니다. 레이첼은 반신반의하며 눈에게 부탁했어요. 이든 좀 부탁해. 농담처럼 한 말이었는데 눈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았어요. 삼십 분 후 베이비시터가 도착했을 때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든은 거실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고 눈은 정확히 이든과 현관문 사이에 앉아 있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완벽한 경비 자세였습니다. 베이비시터 수잔이 나중에 레이첼에게 말했어요. 자신이 들어올 때 눈이 경계하는 눈빛으로 바라봤다고요. 이든이 괜찮다고 손짓해서야 경계를 풀었다고 했습니다. 그 일 이후 레이첼은 확신했어요. 눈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습니다. 타고난 보호자였어요. 그것도 아무나 할 수 없는 고도의 판단력을 가진 보호자였습니다. 톰도 놀랐어요. 저녁에 퇴근해서 보니 이든이 평소보다 더 안정적으로 놀고 있었거든요. 눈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든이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것 같았습니다.
레이첼은 수의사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어떤 품종이 이런 보호 본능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에요. 친구는 한국의 진돗개를 언급했습니다. 충성심과 보호 본능이 뛰어난 견종이라고 했어요. 그제야 레이첼은 눈의 정체를 조금씩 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수께끼였어요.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보호자가 될 수 있는 걸까요? 과학자의 마음은 의심하지만 데이터는 진실을 말합니다. 의사인 레이첼은 눈의 행동이 신기하긴 했지만 정말 예측 능력이 있는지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 가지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든의 활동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를 구입했어요. 심박수, 움직임, 수면 패턴까지 모든 게 기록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집 곳곳에 작은 카메라를 설치해서 눈의 행동도 함께 관찰하기로 했어요. 첫 주 동안 놀라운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이든의 심박수가 오르기 정확히 오 분 전에 눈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든이 악몽을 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든이 잠들어서 렘수면에 들어가면 눈이 먼저 이든 침대 옆으로 이동했어요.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이든이 감기 기운이 있을 때를 기록해봤어요. 레이첼이 증상을 발견하기 하루 전에 눈의 행동이 바뀌었습니다. 평소보다 이든 가까이 붙어 있었고 자주 코를 킁킁거렸어요. 가장 놀라운 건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이든이 배가 고프다고 칭얼대기 십 분 전에 눈이 벌써 부엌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이든의 식사량도 예측했습니다. 이든이 많이 먹을 날에는 평소보다 일찍 밥그릇 근처에서 대기했어요. 레이첼은 데이터를 정리하며 소름이 돋았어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습니다. 눈의 예측 정확도가 무려 팔십팔 퍼센트였거든요. 더 정밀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든이 평소 잠드는 시간을 바꿔봤어요. 하지만 눈은 시계가 아니라 이든의 생체 리듬을 따라갔습니다. 이든이 졸리기 시작하면 눈도 함께 침실로 향했어요. 놀이 시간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든이 에너지가 넘칠 때는 눈도 더 활발해졌고 조용히 놀고 싶어 할 때는 눈도 차분해졌습니다. 마치 이든의 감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것 같았어요. 가장 인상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든이 갑자기 열을 내기 시작했어요. 레이첼이 체온계로 재보니 삼십팔 도 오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를 확인해보니 눈이 두 시간 전부터 이든 옆에서 계속 지키고 있었어요. 레이첼은 병원 동료들에게 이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모두 믿기 어렵다는 반응이었어요. 하지만 영상과 수치가 명확했습니다. 소아과 과장 닥터 윌슨이 말했어요. 동물의 후각이 인간보다 뛰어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 정도로 정확한 예측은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특히 감정 상태까지 읽어내는 건 정말 놀랍다고 했어요. 레이첼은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눈이 정확히 무엇을 감지하는 건지 알고 싶었어요. 체온인지 호흡인지 아니면 다른 생체 신호인지 말이에요. 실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눈은 단순히 한 가지 신호만 보는 게 아니었어요. 체온, 호흡, 움직임, 심지어 이든의 표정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레이첼은 깨달았어요. 눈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살아있는 의료 장비였습니다. 그것도 어떤 첨단 장비보다 정확한 생체 감지기였어요. 진정한 용기는 소리 없이 나타납니다. 그날은 레이첼에게 정말 힘든 하루였어요. 병원에서 응급수술이 연이어 들어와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톰은 출장 중이었고 베이비시터 수잔이 이든을 돌봐주고 있었어요. 집에 도착하니 이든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눈은 평소처럼 이든 방문 앞에서 조용히 쉬고 있었습니다. 수잔이 돌아간 후 레이첼도 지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새벽 두 시쯤이었을까요? 레이첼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눈이 일어나 귀를 쫑긋 세웠어요. 뭔가 이상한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짖지는 않았어요. 대신 조용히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거실 창문 근처에서 수상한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어요. 누군가 창문을 열려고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눈은 숨을 죽이며 현관 근처로 이동했어요. 완전히 경계 모드였습니다. 드디어 침입자가 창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삼십 대 남성으로 보이는 그는 손전등을 켜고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귀중품을 찾고 있는 것 같았어요. 침입자가 계단 쪽으로 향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눈이 움직였어요. 소리 하나 내지 않고 침입자 뒤로 다가갔습니다. 마치 닌자처럼 조용했어요. 침입자가 계단에 발을 올려놓는 순간 눈이 행동에 나섰습니다. 침입자의 종아리를 정확하게 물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침입자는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바닥에 넘어졌습니다. 눈은 침입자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계속 다리를 물고 있었어요. 하지만 상처를 내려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는 거였습니다. 정말 영리한 판단이었어요. 그 소리에 레이첼이 깨어났습니다. 아래층에서 들리는 웅성거림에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조심스럽게 계단으로 내려가 보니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침입자는 바닥에 엎드려 있었고 눈이 그의 다리를 물고 있었어요. 침입자는 움직이려고 했지만 눈의 압박 때문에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레이첼은 즉시 구백십일에 신고했어요. 경찰이 오는 동안 눈은 계속 침입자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침입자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려 하면 더 세게 물었어요. 경찰이 도착했을 때 정말 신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레이첼이 눈에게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자 눈이 즉시 침입자를 놓아줬어요. 마치 명령을 기다렸다는 듯이요. 경찰관 존슨이 말했어요. 이런 완벽한 제압은 처음 본다고 했습니다. 보통 개들은 흥분해서 계속 짖거나 물어뜯는데 눈은 정확히 필요한 만큼만 힘을 사용했다고 했어요. 침입자는 체포되면서 중얼거렸어요. 개가 있는 줄 몰랐다고, 그것도 이렇게 무서운 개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경찰이 떠나고 나서 눈이 바로 이든 방으로 올라간 거예요. 이든은 그 모든 소동에도 깨지 않고 계속 자고 있었습니다. 눈이 아이를 깨우지 않으려고 조용히 처리한 거였어요. 레이첼은 눈을 안아주며 고마워했어요. 눈은 꼬리를 살짝 흔들더니 다시 이든 방 문 앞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그날 밤 레이첼은 확신했습니다. 눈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수호자였어요. 때로는 한 마리 개가 전 세계의 인식을 바꿔놓습니다. 침입자 사건 이후 눈의 이야기가 지역 언론에 보도되기 시작했어요. 시카고 트리뷴에서 집을 지킨 신비한 하얀 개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고 곧 전국 뉴스로 퍼져나갔습니다. 레이첼은 갑작스러운 관심에 당황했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시카고 대학교 동물행동학과에서 눈의 사례를 연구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닥터 사라 워커 교수가 직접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십 년간 동물행동학을 연구한 권위자였어요. 눈을 한번 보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이 개는 한국의 진돗개군요. 교수가 말했어요. 진돗개는 충성심과 지능이 뛰어나기로 유명하지만 이 정도 수준은 정말 드물다고 했습니다. 워커 교수는 눈의 행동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동안 관찰한 결과 눈의 능력은 단순한 훈련의 결과가 아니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놀라운 건 눈의 학습 속도였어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보통 개들은 몇 주가 걸리는데 눈은 하루 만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그것도 별다른 스트레스 없이요. 워커 교수는 레이첼에게 제안했어요. 국제동물행동학회에서 눈의 사례를 발표해보면 어떻겠냐고요. 전 세계 전문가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진돗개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했습니다. 레이첼은 고민했어요. 눈이 너무 유명해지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하지만 워커 교수의 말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이런 연구가 더 많은 동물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요. 드디어 발표날이 왔어요. 보스턴에서 열린 국제동물행동학회에 레이첼과 워커 교수가 함께 참석했습니다. 눈도 특별히 동반할 수 있었어요. 학회장에는 전 세계에서 온 동물 행동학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레이첼은 긴장했지만 눈은 차분했어요. 새로운 환경에서도 전혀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발표가 시작됐어요. 워커 교수가 눈의 행동 패턴을 과학적으로 분석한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예측 정확도, 반응 속도, 판단력 등 모든 면에서 놀라운 수치였어요. 청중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독일에서 온 닥터 밀러는 이런 수준의 인지 능력은 본 적이 없다고 했어요. 영국의 닥터 스미스는 진돗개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실제 시연이었어요. 이든이 무대에 올라와 눈과 함께 간단한 활동을 보여줬습니다. 눈이 이든의 모든 움직임을 예측하고 보호하는 모습에 청중들이 감탄했어요. 프랑스에서 온 닥터 뒤퐁이 질문했습니다. 이 개는 어떤 특별한 훈련을 받았느냐고요. 레이첼이 대답했어요. 전혀 훈련받지 않았다고, 이 모든 게 타고난 본능이라고요. 회장이 조용해졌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오 분 넘게 계속된 박수였어요. 눈은 차분하게 앉아서 박수를 받았습니다. 학회 후 여러 나라에서 연구 제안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레이첼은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눈은 연구 대상이 아니라 가족이라고 말하면서요. 대신 워커 교수와 함께 진돗개에 대한 논문을 썼어요. 진돗개의 인지 능력과 보호 본능에 관한 연구라는 제목으로 국제학술지에 게재됐습니다. 그 논문은 진돗개에 대한 세계적 인식을 바꿔놓았어요. 단순히 충성스러운 개가 아니라 뛰어난 지능과 판단력을 가진 특별한 견종이라는 인식이 퍼져나갔습니다. 눈은 무대 위에서도 논문에서도 완벽했어요. 하지만 가장 빛나는 순간은 여전히 이든을 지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진정한 정체성은 뿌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국제학회 발표 후 놀라운 연락이 왔어요. 한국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공식 초청장을 보낸 거였습니다. 눈과 레이첼 가족을 한국으로 초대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 정부는 진돗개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것을 매우 기뻐했습니다. 특히 눈의 이야기가 K-컬처의 새로운 상징이 될 수 있다고 봤어요. 전남 진도군에서도 특별히 환영 행사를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레이첼은 고민했어요. 이든이 아직 어리고 장거리 여행이 부담스러웠거든요. 하지만 눈의 뿌리를 찾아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공항에는 한국 기자들과 진돗개 보존회 관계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눈이 한국 땅을 밟는 순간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 눈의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평소보다 더 당당해 보였어요. 꼬리를 높이 들고 귀를 쫑긋 세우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마치 고향에 돌아온 왕자 같았어요. 서울에서 하루를 보낸 후 진도로 향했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목포까지 간 다음 진도대교를 건널 때였어요. 눈이 갑자기 창밖을 바라보며 킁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진도에 도착하자마자 진돗개 연구소를 방문했어요. 박민호 소장이 직접 안내해 주었습니다.
연구소에는 순혈 진돗개들이 여러 마리 있었는데 눈을 보자마자 모두 조용해졌어요. 신기한 건 눈의 반응이었습니다. 다른 진돗개들과 만나자 즉시 자연스러운 서열을 형성했어요. 별다른 갈등 없이 리더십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치 원래부터 그 무리의 우두머리였던 것처럼요. 박 소장이 설명해줬어요. 진돗개는 한국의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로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순수 혈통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충성심과 귀소 본능이 뛰어나다고 했어요. 가장 인상적인 이야기는 다음 날 들었습니다. 진도 토박이 할머니 한 분이 눈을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삼 년 전에 사라진 자신의 개 백설이와 너무 닮았다는 거였습니다. 할머니는 김순자 씨였어요. 올해 칠십팔 세로 평생 진돗개만 키워왔다고 했습니다. 백설이는 특별히 영리하고 용감한 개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고 했어요. 할머니가 보여준 백설이 사진을 보고 레이첼은 깜짝 놀랐습니다. 눈과 거의 똑같았어요. 털 색깔, 체형, 심지어 눈빛까지 비슷했습니다. 할머니는 눈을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진돗개는 주인을 절대 잊지 않는다고, 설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으로는 항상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진돗개 문화축제에 참석했어요. 수백 마리의 진돗개들이 한자리에 모인 장관이었습니다. 눈도 특별 게스트로 무대에 올랐어요. 사회자가 눈의 이야기를 소개하자 관중들이 열렬히 박수쳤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영웅이 된 진돗개라고 소개했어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진돗개들의 합창이었어요. 축제 마지막에 모든 진돗개들이 함께 하늘을 향해 울음소리를 냈는데 눈도 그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오백 년 역사의 울음소리였어요. 레이첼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눈의 특별함은 개체의 능력이 아니라 종족의 기억이었다는 걸요. 수백 년간 이어져 내려온 진돗개의 디엔에이가 눈 안에 살아있었던 거예요. 진도를 떠나는 날 할머니가 선물을 주었어요. 백설이가 쓰던 목걸이였습니다. 눈에게 해주고 싶다고 하시면서요. 눈은 그 목걸이를 차자마자 꼬리를 흔들었어요. 마치 고향의 향기를 맡은 것처럼요. 그리고 할머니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레이첼은 생각했어요. 눈은 단순히 미국에서 자란 진돗개가 아니라 한국의 혼을 품은 문화대사였다는 걸 말이에요. 진정한 가족은 혈연이 아닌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눈은 더욱 당당해졌어요. 마치 자신의 정체성을 확실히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게 하나 있었어요. 이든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보호 본능이었습니다.
시카고에 도착한 첫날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눈이 진도에서 가져온 할머니의 목걸이를 차고 있으니 동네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더욱 존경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봤어요. 특히 이든의 변화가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 여행에서 돌아온 후 이든이 더 자신감 있어졌어요. 눈의 당당함이 이든에게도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놀이터에서도 더 적극적으로 친구들과 어울렸어요. 레이첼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든이 한국어 단어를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눈에게 앉아라고 할 때 앉아가 아니라 앉아라는 말을 썼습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더 신기한 건 눈의 반응이었어요. 이든이 한국어로 명령하면 더 빨리 반응했습니다. 마치 모국어를 듣는 것 같아 더 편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몇 달 후 레이첼은 특별한 결정을 했습니다. 눈과 함께 지역 병원에서 동물치료 프로그램을 시작하기로 한 거예요. 눈의 특별한 능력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거든요. 첫 번째 방문지는 소아병동이었어요. 아픈 아이들을 만나는 눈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각 아이의 컨디션에 맞춰 다르게 행동했어요. 활발한 아이에게는 장난스럽게, 조용한 아이에게는 차분하게 다가갔습니다. 한 번은 여덟 살 소녀 에밀리를 만났어요. 백혈병으로 치료받고 있던 에밀리는 며칠째 밥을 먹지 않아 의료진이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눈이 에밀리 곁에 앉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에밀리가 눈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 개는 특별해요. 마치 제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아요. 그날 에밀리는 처음으로 식사를 다 마쳤습니다. 의료진도 놀랐어요. 닥터 존슨이 말하길 눈이 오고 나서 아이들의 회복 속도가 빨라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스 지수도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했어요. 노인 요양원 방문도 시작했습니다. 치매로 고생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눈을 보시면 표정이 밝아졌어요. 특히 한국 전쟁 참전 용사이신 윌리엄 할아버지는 눈을 보시며 옛 기억을 떠올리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한국에서 진돗개를 본 적이 있다고, 그때도 이렇게 의젓하고 용감한 개였다고 하시면서요. 눈은 할아버지 옆에 조용히 앉아서 이야기를 들어드렸습니다. 가장 보람 있었던 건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과의 만남이었어요. 평소 다른 사람과 소통하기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눈과는 자연스럽게 교감했습니다. 눈에 차분하고 판단하지 않는 태도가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줬어요. 그런 활동을 일 년 정도 하고 나니 눈은 시카고에서 작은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한 건 이든이었어요. 아무리 바빠도 이든의 스케줄을 최우선으로 맞췄습니다. 이든이 다섯 살이 되던 해 레이첼은 깨달았습니다. 눈은 단순히 반려견이 아니라 이든의 인생 선생님이 되었다는 걸요. 책임감, 배려심, 용기 같은 가치들을 눈에게서 배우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저녁 이든이 레이첼에게 물어봤어요. 엄마, 눈이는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있을까요? 레이첼은 대답했습니다. 눈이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들은 평생 함께할 거야. 그날 밤 눈은 평소처럼 이든 방문 앞에서 잠들었습니다. 진도에서 가져온 목걸이가 달빛에 반짝였어요. 한국에서 시카고까지 운명이 만들어낸 완벽한 이야기였습니다. 레이첼은 창가에서 눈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눈은 그들에게 온 게 아니라 그들이 눈을 만날 수 있도록 운명이 준비한 선물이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동행은 계속될 것이라고요.